한 3개월에 한 번씩은 그 댓글이 있어요.
음.
이미지가 바뀐 게 아니라 코 성형했냐 그런 댓글이 있으면 저희 가족들이 저를 얼마나 놀리는지 아세요? 네 코가 성형한 코면. 구독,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네, 새로운 방식의 Q&A를 준비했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그동안의 Q&A는 실장님하고 이제 PD님께서 준비한 정말 그 닉네임과 댓글 이렇게 저한테 알려주시고 그거에 답을 했으면 24년 제가 따로 사람들을 만나면서 저한테 궁금해하는 것들이 이게 많더라.
네. 음. 네. 음. 음. 오. 찐, 어떻게, 더 찐, 리얼 생것이네요, 생것.
찐, 완전 찐, 완전 리얼, 리얼, 리얼.
네.
이 부분에서 그래서 이거는 근데 연말 넘어가기 전에 얘기하면 좋겠다 해서 제가 밀착 삶의 취재 같은 느낌처럼 제가 겪은 질문 사항들이고 그리고 지나가다가 본 댓글들의 내용도 있고 그래서 그러한 질문을 살짝 분위기를 전환하면서 제가 준비한 Q&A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뭘까요?
한 3개월에 한 번씩은 그 댓글이 있어요.
음.
그 이미지가 바뀐 게 아니라 코 성형했냐. 아 진짜 이거 얘기하고 싶었어 한 번은.
어.
근데 저는 그동안 뭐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이거를 뭐 반박을 해야 되나 해서 뭐 굳이 이랬는데 이제는 좀 얘기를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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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말하겠다.
이제는 말을 해야 된다.
음.
왜냐하면 그게 안 보일만 하면 보여요. 그래서 단순히 화장을 받고 조금 메이크업을 해서 바뀐 게 아니라 진짜 저분들은 그렇게 생각하나 보다.
아, 저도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는 얘기를 하면 뭐 받은 적이 없고요. 받은 적이 없고요.
어.
그런 댓글이 있으면 저희 가족들이 저를 얼마나 놀리는지 아세요? 네 코가 성형한 코면. <laughs> 이게요, 여자들은 쉐딩을 해요.
아, 쉐딩.
쉐딩을 해요. 그러니까 한번 봐보세요. 높이 똑같은데 쉐딩을 하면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좀 콧대가 있어 보여요.
음.
근데 좀 과거에는 저 원래 콧대가 없는 코예요, 제가.
아, 쉐딩 효과인가요?
제 코가 네
쉐딩 어떻게 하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런 걸로 여기 칠하고 여기 칠해서 높여요.
어,
그래서 예전 영상 보면 그때는 제가 완전 그냥 선크림 하나 바르고 생얼.
아, 그쵸, 그쵸.
그리고 그때는 솔직히 피디님 탓을 하면 피디님 조명도 없었어, 우리.
아, 조명은 있었어요.
있었어? 아, 이런 거 아니었잖아요. 어떤 조명이었죠?
예, 예. 좀 약간 흐릿한 조명.
그러니까 정말 기본의 세팅 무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 당연히 얼굴이 좀 입체감도 훨씬 덜하고 제 얼굴도, 그리고 왜 카메라 마사지도 있고, 왜냐하면 카메라 마사지가 별개 카메라 마사지가 아니라 카메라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면 아, 그래, 심하다.
음, 음,
그럼 그 다음날 팩하는 거예요. 팩하고 자는 거예요.
음, 아,
아, 이거 좀 심한데? 다크서클 심한데? 그러면 좀 일찍 자려고 노력을 하고, 그때그때 내 상황을 체크할 수 있으니까 개선을 조금 하고 보완을 하는 그 카메라 마사지가 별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나한테 좀 신경을 쓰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 선생님 신체 얼굴 중에서 가장 자신 있는 부위가 어디세요?
그런 거. 네. 그러니까 자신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그냥 굳이 구태여 뽑자면,
속눈썹이 길어요, 원래가.
아, 지금도 그냥 원래 속눈썹이세요?
아, 이거는 마스카라를 한 건데 저는 원래 마스카라를 안 해요.
네. 아니, 붙인 건 아니시죠?
아, 그건 아니에요. 제 속눈썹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가 속눈썹이 길어요.
오, 진짜 기시네요.
네, 그래서 좋은 효과는 음영이 지죠. 그늘이 져서 까매 보일 때 있고, 여기 음영이 져요.
음, 음,
그냥 아예 화장을 안 해도. 근데 얘가 좀 신기한 게 보라색일 때도 있고 파란색일 때도 있고 검은색일 때도 있고 뭐 할 때가 있어요.
어, 그런 매력적인 걸,
그래서 나중에는 여기 좀 지방 이식을, 지방 그거 뭐 모시기 하는 게 있대요. 다크서클 심하면.
어, 예.
그건 하고 싶다 생각은 했는데 우선 저는 성형을 안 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 제가 성숙해진 것도 있고 영상을 보면서 그 피드백을 받으면서 제가 피부 관리를 하고 이제 나름 신경을 쓴다는 거.
음,
네, 그거의 차이지 저는 성형을 한 게 없습니다.
음, 아,
네. 로딩 중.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아직까지도 선녀님, 남자친구는 뭐 이런 얘기들.
아,
여러분은 제 거를 꾸준히 안 보신 것 같아요. 제가 이 얘기는 몇 번이고 했는데 이분들은 제 거를 한번 정주행을 좀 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스트레스 어떻게 푸세요? 쉬는 날 어떻게 하세요?
음, 음,
뭐 유튜브 수익 얼만큼 돼요? 뭐 이런. <laughs> 진짜 그거 물어보시던데요? 뭐 이런 얘기들.
음. 그 쉬는 날에 뭐 하세요?
아, 요즘은 산에 가고 기도하고 쉬는 날의 개념은 이제 상담을 제가 계속 못해요.
음,
목이 안 나와요, 목소리가.
음,
그래서 뭐 마음 같아서는 일주일 연속, 열흘 연속 계속 안 쉬고 상담만 해드리고 싶은데 중간에 목이 쉬려고 하기 직전의 상태에서는 하루 쉬어야 돼요.
음,
그때는 그냥 상담 안 하고 입을 다물고 산에 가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저한테 요즘 쉬는 날.
아, 쉬는 날이 목이 쉬는 날.
네. 네, 맞아요. 목이 쉬는 날.
<laughs>
진짜 휴식은 집에서 잠만 자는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어, 그, 음,
그러한 휴식이면 사실상은 진짜 1년에 뭐 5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정말 힘들어서 몸 상태가 정말 끝까지 갔을 때 약을 먹고 계속 잔다거나 그럴 때는 산에도 못 가거든요.
아, 음,
너무 심하게 아프면. 그럴 때는 하루 꼼빡 그냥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 그냥 쉬고 요런 거가 정말 그럴 때 뭔가 병가를 내야 할 때?
음, 음, 아.
그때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보통.
그럼 이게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도 축적이 되잖아요.
네.
나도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 어떻게 이제 이걸 풀어야 하잖아요.
축적이 돼요.
해소를 해야 되는데.
너무 저를 좋은 사람이라고 안 보셔도 되는 게 제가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면 이게 좀 인내심으로 잡고는 있어요. 근데 저도 모르게 여기가 살짝 찰랑찰랑 할 정도로 차면 좀 이게 주변에 같이 일을 하거나 같이 자주 보는 가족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성격이에요.
음, 음,
인내심으로 참으니까 말은 안 하는데 딱 봐도 신경 쓰이게끔 하는 그 직원 상사 같은 느낌이에요.
음. 약간 근데 객관화가 돼 있으시네요.
아, 객관화 잘 돼 있죠. 아, 제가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인데 객관화 잘 돼 있죠.
<laughs> 어, 예.
수용이 어려운 거예요, 저도.
어,
<laughs> 수용이 어렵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도 잘하는 게 저도 여러분들처럼 느낄 거 똑같이 느끼는 사람이니까.
음,
네, 그냥 제가 해야 되는 일에 우선 충실은 해요.
음,
근데 객관화가 돼 있으니까 어느 순간 여기까지 더 넘어가면 일에도 지장이 생기겠다.
위험하다. 아,
요런 살짝 찰랑찰랑한 포인트가 있어요.
네.
요럴 때, 이게 좀 비밀입니다.
음,
저보다 이제 윗사람들한테는 안 합니다.
음,
오해하지 마세요. 부부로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분과 저의 자아와 이 가정생활에는 제가 조금 감정적으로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쉽게 말하기 어려운 건데 그래도 잘 하시네요, 선생님. 예.
근데 올라오는데 그거를 좀 마냥 숨기려고는 안 해요.
음, 음,
숨기면 항상 부작용이 생겨서.
아, 용기 있으시다.
그래서 얘기는 하죠. 아, 나 너무 힘들었다고. <laughs> 그리고 하루 이틀 며칠 정도는 흠뻑 제 상태에 취해서 객관화를 다시 하려고 살짝 리셋을 다시 돌려요.
아, 음, 음,
그리고 나서 그때그때 맞게끔 저한테 처방을 내리죠.
음,
왜냐하면 가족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저한테는 해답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혼자 뭘 해야지만 해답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힘든데 더 힘들게 빡세게 기도를 더 해야 될 때가 있고, 그때그때 시기별로 상태가 다르니까 우선은 힘든 걸 흠뻑 느끼고 흠뻑 아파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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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 잘 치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음, 음,
어설프게 치유하는 척 해놓고 덮으면 곪거든요.
아,
그래서 그냥 치유가 돼서 흔적도 안 남게 그걸 좀 느껴요, 그 감정을.
아,
근데 그게 좀 힘들긴 한데 객관을 빨리 해서 저한테 그때그때 나름대로 처방을 좀 내리는 편이긴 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말은 하죠. 집안의 분위기에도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우리의 최종 목적은 잘 푸는 거다.
음, 음,
잘 풀기 위해서 싸우는 거다.
음, 음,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뭐 젊은 세대여서가 아니라 아이들한테 왜 싸우는 거 보여주면 안 좋아요 막 이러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의견 도출의 과정에 이거는 격하게 보여줘요. 가족 회의를 한다거나.
음, 음,
막 좋은 모습만 막 보이려고 하고 애들 잘 때 막 문 닫아놓고 빵 싸우고. 그리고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너무 얘기를 적나라하게 했네. 그치만 저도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아, 근데 맞아요.
사실적으로 그거를 막 이러지 저라고 맨날 현명하게 막 웃으면서 잘 안 돼요. 안 되는데 빨리 중심을 그냥 찾으려고 무던히도 애를 쓰는 사람이다.
음,
아직도 구독을 안 하였느냐? 저승 소식지 궁금해하신 분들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저승 소식지를 준비해올까 하다가 애기씨가 딱 그러셨어요.
네.
저승 소식지 내기 너무 속 시끄러운 저승이니까 좀 이따가 얘기해야 된대요.
음.
그래서 지금 저승 소식지에 소식이 안 들어와서 출간을 못한 게 아니라 취재가 원활하지가 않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는 얘기를 조금 해주시면 우리 왜 또 신년 맞이해서 우리 초코님들하고 또 소통하는 방송도 제가 좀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 그 방송 하기 전에도 남겨주시면 제가 초코님들하고 조금 더 서로 서로 성장하는 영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인격적으로 모자란 것 같으면 그건 좀 편집을 좀 해주세요. 아까 좀 너무 적나라하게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응? 편집을 좀 잘 다듬어 주세요. 끝!